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코어 트레이닝 중에서도요, 러닝과 가장 호환성이 높은 동작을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코어 트레이닝을 실시했는데 과연 이 동작이 러닝과 얼마나 잘 조화를 이룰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실제로 코어 트레이닝을 했는데 러닝이 오히려 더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러한 코어 트레이닝을 더 깊이 있게 더 많이 한다고 하면 결과적으로 경기력은 저하되는 그런 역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어떠한 보조적인 운동을 했을 때 효과는 즉시 나타나야만 앞으로도 계속 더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만약에 그 운동이 지금 잘 안 된다고 하면 어떤 움직임에 굉장히 불편함을 준다거나 또는 뭔가 경기력이 좀 떨어지는데 그러한 동작을 약 15일, 20일가량 적응했을 때 좋아진다 하더라 라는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15일, 20일이 지나도 상태는 더 악화될 가능성이 더 높아요. 네, 지금 당장, 지금 즉시 오늘 했는데 오늘 효과가 단 1%라도 이루어지는 그러한 부분들이 훨씬 더 안정성 있다라는 거죠. 리스크를 가지고서 15일, 20일 끌고 가는 건 굉장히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미리 차단하자는 거죠. 그래서 효과 있는 그러한 코어 트레이닝, 그 중에서도 알파벳 V를 만들어준 다음에 고관절을 작동시켜서 다리를 아래 위로 움직여 보는 거예요. 이때 분명히 고관절이 움직였는데 허벅지, 그 다음에 대요근, 복직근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강한 자극이 발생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하시고 나서 바로 그 다음날 스피드 트레이닝, 무슨 약간 기록 테스트 이런 것들을 했을 때 훨씬 더 좋은 기록이 나올 확률이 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약간 근 상태의 긴장도를 높이기 위해서 대회 직전에도 아주 세미 형태로 가볍게 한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오히려 더 코어에 힘이 좋은 힘이 작용되어서 풀 파워를 낼 수 있는 상태, 그러한 상태를 계속 만들 수 있다. 이번에 한번 저와 같이 100개 10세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복근발차기 1세트 레디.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00개 1분 2초 소요됐고요. 휴식은 20초로 하겠습니다. 많게는 한 30초 정도까지도 가는데 네, 20초 정도여서도 충분히 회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약간 회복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들어가는 게 되게 좋다라는 거죠. 자, 2, 1, 1세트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분 1초 소요됐습니다. 1세트 기준으로 약 한 1분 1초, 2초 정도 소요되는 걸로 보아서는 조금 빨리 진행했을 땐 1세트 기준으로 100개 1분 정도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2, 1, 고! 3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3세트. 그리고 자세를 취하실 때 이 척추가 무너지지 않도록 바짝 세워주신 다음에 알파벳 V를 만든 후 다리를 고관절 움직여서 무릎이 아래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2, 1, 4세트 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휴식이 굉장히 짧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회복이 좀 안 돼서 따라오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시면 중간중간마다 약간 개인적으로 휴식을 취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여유가 있으시게 되면 저와 같은 패턴으로 계속 유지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레디, 5세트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그래서 휴식을 중간에 정해진 패턴대로 하기가 어렵다고 하시면 가령 한 50개 정도 했을 때 잠깐 휴식을 취한 다음에 곧바로 다시 들어오시는 게 오셔도 충분히 회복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능하면 처음에 완성도가 한 방에 스트레이트로 하기가 어렵게 될 경우 중간에 좀 더 쪼개 쪼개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6세트 레디. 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지금처럼 하실 때 양 무릎이 서로 마찰되지 않도록 붙어주는 것보다 고관절의 간격이 있는 위치를 맞춰서 수직 방향으로 끌어올리셔야 됩니다. 약간 붙여버리게 되면 다리가 가운데로 모이게 되는 게 정상이 아니라는 거죠. 피지컬적으로 약간 간격이 있어야 합니다. 2, 1, Go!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10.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1분 1초씩 걸리고 있습니다. 양발의 1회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0초. 그리고 이와 같은 상태가 조금 더 완성도가 높아질 경우에 휴식 세트를 더 줄여서 갈 수도 있습니다. 2, 1, 고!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그리고 발차기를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무릎 관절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무릎 관절이 움직이시게 되면 발 위치가 아래로 움직이거든요. 그런데 고관절을 움직여서 무릎의 위치를 조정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아래 위로 움직이시는 게 좋고요. 다음 이렇게 낙차폭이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와 무릎이 수평을 유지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끌어올리는 겁니다. 수평에서 윗방향입니다. 아래로 내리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 30초 휴식했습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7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0. 자, 9세트 했고 이제 라스트 10세트. 자, 그 다음 이 롤링으로도 가면 안 되고요. 정확하게 아래 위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런 이 표현을 한번 잘 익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5초 남았습니다. 라스트 한 세트 100개, 900개 지금 마스터했고요. 마지막 100개, 2, 1, 9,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0.